What's up, everybody? 와미남, 와인에 미친 남자 케빈입니다. 오늘은 제가 클레어랑 같이 한번 출연을 해봤어요. 특별편으로. 저희가 오늘 편에는 요즘 뉴욕에서 생활하는 게 어떤지에 대해서 그냥 편하게 얘기하는 방식으로 한번 콘텐츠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처음으로 이렇게 게스트로 출연하신 소감이 어떻습니까?
카메라 앞에 이렇게 본격적으로 앉은 게 처음이라서 좀 긴장되네요.
일단은 와인부터 한번 따르고 시작할게요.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와인이 Camins del Priorat라는 스페인 와인이에요. 프리오라트라는 지방인데 프리오라트라는 지방이 스페인의 굉장히 북부에 있어요. 거의 프랑스의 이 국경에 접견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프리오라트 지방의 와인입니다. 자, 이 와인은 품종이 원래 이 프리오라트 지방에서 유명한 품종은 가르나차예요. 그게 이제 프랑스에서 그르나시라고 부르는 품종인데 오늘 저희가 먹고 있는 이 와인은 까베르네 소비뇽의 백 퍼센트로 돼 있는 와인입니다. 음, 역시 스페인 와인들이 약간 뭔가 파워가 있어. 자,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가 얘기할 주제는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현재 이제 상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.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국에서 시작했을 때 오히려 미국은 그렇게 심하지가 않았잖아요.
네.
그래서 오히려 이제 한국에서 있을 때 저희는 되게 걱정하는 마음으로 이제 한국에서 막 엄청나게 확진자가 늘어나는 걸 봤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한국은 그래도 조금 가라앉은 그러한 다행히도 정말 다행히도 가라앉은 것 같고 요즘은 진짜 미국 뉴욕이 거의 세계에서 가장 심한 상황인 것 같아요.
음, 음, 네.
딱 저희가 지금 그 시기를 지나고 있는 것 같은데 미국 전체 나라를 봤을 때 상황은 어떤 것 같아요?
처음에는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좀 코로나 확진자들이 처음 생기기 시작해서 사실 거기에서 먼저 각자 집에 있으라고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뉴욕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그게 기하급수적으로 사실 증가하고 있어요.
음, 맞아.
그래서 지금은 뉴욕이 미국 전체의 거의 한 오십 퍼센트를 거의 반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뉴욕에서 확진을 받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저희 학교도 사실 처음에 이게 시작했을 때는 애들끼리 와, 이거 그러면 막 심해지면은 우리 학교도 영향을 받나? 막 이랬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그냥 이메일로 앞으로 모든 수업을 다 온라인으로 전환할 거라고 공개를 했어요.
그 모든 게 되게 빨리 일어나서 기숙사 살던 친구들도 각자의 뭐 따로 숙소를 잡던지 집으로 돌아갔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
음, 그리고 사실은 원래 저희가 삼월 달 정도에 원래 원래 계획은 한국을 한 번은 방문할 계획이었어요.
네.
봄방학을 한국에서 보낼라 그랬는데 그거 모든 걸 다 취소해야 됐잖아.
저희가 원래 삼월 십오일경에 시작하는 봄방학 때 한국에 가려고 이월 달에 표를 끊었었는데 한 이월 중순 말 정도부터 한국이 굉장히 코로나 확진자 수가 많아졌잖아요. 그래서 그때 저희가 학교에서도 웬만하면 가지 말라는 권고를 받고 그래서 아, 그럼 어쩔 수 없다. 그래서 저희가 그 항공권이랑 이런 모든 거를 취소를 했어요. 이제는 미국 국내 <laughs> 상황이 더 심각해지면서 지금 사실상은 뉴욕에서 저희 집 안에만 계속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
한 제 생각에는 한 삼 주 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뉴욕에서 그러한 막 확진자가 발생하기 시작한 것 같은데, 저희가 진짜로 지금 오늘 이 주 동안 집 밖을 아예 안 나갔어요. 그러니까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 일 층까지는 내려갔는데, 왜냐면 막 소포 오고 이러면은 그런 거 받아야 되니까.
음,
근데 이제 그 아파트의 문 밖으로는 정말로 이 주째 아예 안 나가고 있어요. 이제 정부 차원에서 권고를 한 거는 더 이상 식당 가서 밥을 못 먹고, 바 같은 데 가서 술을 못 먹고, 클럽 같은 데 가서 춤을 못 먹고, 아니 그래도 아직까지 원래 장을 보러 갈 수는 있어요. 장을 보러 갈 수는 있는데, 근데 저희는 장도 안 보러 가잖아요.
네.
요즘에 저희가 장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?
인스타카트라는 서비스가 미국에는 있는데 장을 대신 봐줘요. 바로 주변에 있는 슈퍼에서 저희가 선택한 품목만을 어, 선택을 하셔서 대신 쇼핑을 해주는 개념입니다. 그 인스타카트를 이용해서 한 이, 삼 일에 한 번 정도 장을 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많은 식품들이 사실 저희 집에 쌓여있죠.
음. 전반적으로 요즘 생활이 그래서 완전 달라졌어요. 일단은 저희가 그냥 밖에만 보더라도 창문 밖으로 차들이 거의 안 다니고,
그렇긴 한데 또 요즘에 영상이나 친구들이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리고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걸 보면 아직까지 공원에는 사람들이 나가 있더라고요. 물론 공원에서 식스 피트을 이렇게 지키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공원에 꽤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저는 아직 좀 불안한 것 같고 그래서 웬만하면 밖에 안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.
정말 한국이 사실 대처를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사실 미국이 그만큼을 이제 따라잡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몇 가지 있는데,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굉장히 답답했던 게 있어요.
음.
미국에서 Surgeon General이라고 있는데, 그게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미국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. 그 Surgeon General이 이번에 아, 자 이해를 못하겠는 게 마스크를 쓰지 말라 그랬어요. 마스크를 쓰지 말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한 이유가 마스크를 써봤자 이 코로나를 막는데 그다지 도움이 안 된다. 오히려 마스크를 쓰는 과정에 더, 더 걸릴 위험만 높아지고 도움 안 되니까 사지 마라.
또 하나 모순이었던 게 코로나 걸린 사람이 남들에게 퍼뜨리는 거를 막는 데는 예방이 되지만 다른 사람들이 쓸 필요는 없다. 이런 식으로 그게 메인 메시지였는데 그게 말이 안 됐던 게 그러면은 이제 마스크를 쓰고 돌아다니는 사람은 분명히 확진을 받은 사람들만 마스크를 쓰고 돌아다니라는 건데 그러면은 정말 본인이 확진이 아직 확진 판정은 안 났지만은 바이러스를 보균했을 수도 있는 건데 그런 경우에는 마스크를 아무도 안 쓰게 되는 거고 또 마스크 쓴 사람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그것 때문에 너무 안 좋아서 마스크를 저희가 한번 써봤어요.
음. 음. 맞아.
물론 일반 마스크였지만 일반 마스크를 쓰고 가봤는데 정말 사람들이 너무 이상하게 보고 저희밖에 안 쓰고 있고 막 저희를 피하고, 그래서 좀 역효과가 생겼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초반부에 그거를 마스크를 빨리 많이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는 게 더 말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어쨌든 그 부분은 많이 안일했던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아직까지도 마스크를 많이 쓰- 안 쓰고 다녀요. 거의.
거의 저희 건물만 그런지는 몰라도 거의 동양 사람들만 쓰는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있잖아요, 저희가. 그러면은 지금 이 상대방 외국인이 내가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불편하겠구나라는 거를 제가 느끼기 때문에 제가 되게 불편해요. 한국이랑 되게 다른 것 같고, 그 다음에 정보 공개가 약간 많지가 않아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진짜로 확진자가 많지 않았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뭐 일 번 확진자, 이 번 확진자, 삼 번 확진자, 이동 동선 다 나타내고 어디 어디 갔었는지, 여기는 정보 공개가 진짜 거의 없어요.
동선까지. 음.
어, 그냥 진짜 총, 그, 뭐, 도시나 아니면 나라 차원에서 몇 명 정도만 있는지가 있지, 그 사람이 어느 동네에서 했는지, 어디에서 그게 옮은 건지, 그 이후로 어디를 다녔는지, 뭐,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 측면에서도 오픈되게 그거를 좀 접근 안 했던 것 같아요.
음.
저는 진짜 그래서 요즘에 그냥 집 밖을 나갈 생각이 없어요. 정말로 그냥 일단은 집 안에서 그냥 방콕, 집콕, 잭콕?
그쵸. 아니에요.
아니요. 자,
아, <laughs> 근데 요즘에 그래도 다행인 게 뉴욕에서는 다른 주보다는 대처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.
그죠?
지금 그 뉴욕주, 특히 뉴욕주, 뉴욕시의 그 드블라지오 그 mayor는 뭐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뉴욕주 꾸오모, 꾸오모 주지사가 있어요. 꾸오모 주지사. 근데 그 꾸오모 주지사가 진짜 너무 잘하고 있어요. 정말로 앤드루 쿠오모가 매일마다 라이브 스트리밍을 해요. 여기 시간으로 뭐 한 낮인 것 같아요. 한 열한 시, 열두 시면은 라이브 스트리밍을 한 1시간 정도 하는데 정말로 주말이건 뭐건 그냥 매일마다 라이브 스트리밍 하면서 업데이트를 해주기 때문에 최근에 그리고 가장 상세한 데이터를 많이 얻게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저희의 일상은 이제 어떻게 바-, 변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사실 여기 이제 집 속에서 이 주 동안 그냥 진짜 한 번도 안 나가고 있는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 저는 의외로 진짜 되게 놀랍게도 이게 약간 체질에 좀 맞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답답하지가 않아요.
사실 저희가 아직 온라인이지만 계속 학기 중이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그냥 줌으로 거의 수업을 듣고, 그리고 저녁마다 뭐 친구들 만나던 거 그런 것들도 다 줌이라는 서비스를 써서 화상으로 저희가 술자리를 갖고 있어요. 그리고 집에 있으면서 이제 장을 미리 봐둔 것들로 요리해서 먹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와인을 정기적으로 배송해서 먹고 있다는 거.
음, 맞아요. 이제 미국은 와인이 이제 온라인으로 배송이 되니까 비비노를 통해서 주문하는데 보통 이제 백칠십오 달러 이상을 주문을 하면은 그 배송비가 무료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최소한 백칠십오 불 맞추려고 하는데 학교를 다닐 때는 막 그냥 바쁘고 애들 만나고 그냥 밖에를 나, 나가 다니니까 집에 있는 와인을 마시는 빈도가 그렇게 높진 않았는데 요즘에는 하루에 한 병 마실 때도 있고 시간 자체가 많아졌다 보니까 와인을 훨씬 더 빨리 자주 먹으면서 되게 많이 즐기고 있는 상황이에요.
음, 그쵸. 음, 뒤에 병들.
솔직히 학교 수업을 온라인으로 들으니까 진짜 편하긴 한 것 같아요. 진짜 수업하기 한 십 분 전에 깨갖고 그냥 진짜 물세수만 하고 일단 첫 수업은 듣잖아. 너무 진짜 편해요. 수업을 듣는 것 자체는 약간은 조금 더 자기 discipline이 필요해. 그 뭐라 그러지?
음, 장단점이 있죠.
응.
그러니까 본인이 열심히 하려고 하면은 사실 전혀 못하는 환경은 아니고 참여를 하려고 하면 뭐 손들기 기능도 있고 해서 할 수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집중하기가 어쨌든 간에 훨씬 더 힘들어요.
응.
왜냐면은 집에 있다 보니까 집중을 빼앗는 <laughs> 너무 다른 게 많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 집이 어떻게 생겼나 막 계속 보게 되고 <laughs> 집중이 안 돼요.
응. 맞아. 왜냐면은 이게 수업이랑 달라. 수업이랑 다른 게 수업 때는 교수님을 보고 있잖아요. 줌을 하면은 교수님도 보지만 동시에 다른 친구들이 다 나오는데 걔네가 또 각자 집에 있으니까 걔네 집이 뒷배경에 나오니까 어 얘는 뭐 이런 게 있네 저런 게 있네 이런 거 보게 되고, 교수님 몰래 우리 술 게임도, 그리고 또 넷플릭스를 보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진짜 많아졌어요.
아, 그럼 넷플릭스 몇 개만 추천해 주시죠.
아, 넷플릭스 최근에 재밌게 본 거.
음.
아, 일단 킹덤. 킹덤은 되게 저희가 되게 재밌게 봤는데 킹덤에서 더빙이 꽤 괜찮게 돼 있다는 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혹시 어떤지 보자. 그래도 사극 느낌인데 뭔가 더빙 돼 있으면 되게 웃기겠다고 봤는데 너무 잘한 거야.
맞아, 맞아.
넷플릭스가 진짜 너무 잘해갖고 저희가 첫 편을 영어로 틀어봤는데 그냥 그 전체 시즌 원이나 시즌 투 전체를 다 영어로 봤어요.
응.
진짜 더빙을 잘했어요. 전혀 어색하지가 않고.
그리고 또 다큐멘터리 중에도 그 이카루스라는 다큐멘터리가 진짜,
아, 이 Icarus. 그 다큐멘터리 진짜 미쳤어. 그 다음에 Pharmacist라는 또 다큐도 되게 사실 놀라웠던 다큐멘터리 중에 하나예요.
음,
끝까지 봐야 돼. 사실 Icarus도 그렇고 Pharmacist도 그렇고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보다 끝까지 봐야 이게 진짜 이거의 진가를 알게 되는 다큐멘터리예요.
맞아. 그리고 또 요즘에 사실 이 전염병이 생길 거라는 걸 빌 게이츠가 옛날에 예측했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빌 게이츠에 대한 얘기도 되게 많이 하는데 그 빌 게이츠에 대한 다큐멘터리도 넷플릭스에서 저희가 되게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.
아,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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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지금 이제 와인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저는 와인을 하나 더 따겠습니다.
갑자기?
피노누아, Willamette Valley. 그래서 Willamette Valley가 오레곤주에서 가장 이제 피노누아로 유명한 그 동네인데 이 와이너리는 실제 와이너리 이름이 Willamette Valley Vineyards인 것 같아.
어,
Whole cluster라고 써 있어요. Whole cluster. 포도송이 전체를 개별적으로 따지 않고 그냥 송이 전체 상태에서 바로 압착을 해갖고 와인을 만드는 거예요.
음,
그러면 그 와인에서 태닌들이 좀 더 세기도 하고 조금 더 산도가 있기도 하고 식물, 이 vegetation의 향이 좀 더 강해.
오.
피노누아 와인이 사실 resveratrol이라고 하는 항산화제가 굉장히 많아.
음.
원래 사실 와인에서 이 resveratrol이 가장 그래도 건강에 있어서 좀 좋은 역할을 하는 걸로 각광받는 항산화제인데, 그 resveratrol이 모든 그 포도 종류 중에서도 이 resveratrol 함량이 가장 많은 포도 중에 하나예요.
음, 음, 음.
이 포도 송이 전체를 crushing도 안 시키고 만든 와인.
빛깔이 확실히 다르네요.
색깔이 진짜로 아까 이 까베르네 소비뇽에 비해 갖고 진짜로 더 투명한 게 보이고 조금 더 보라색기를 띠고 있고,
이거랑 비교가 될지 모르겠지만. 보라색은 얘가 더 보라색인 것 같은데요?
얘는 조금 더 자두색 아닌가요? 각자 눈이 다른 거니까 모두.
저는 대체로 와인을 볼 때 와인들의 이렇게 자기들이 만든 이런 색깔이 있잖아요. 이 색이랑 대체로 잘 맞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
아, 그거는 진짜로 그게 이제 클레어설이 됐어요.
음. 네.
클레어가 이제 그렇게 맨날 얘기하는데 전 정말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제 생각이에요.
그러니까 아예 아예 서로 다른 애들이 간혹 있어. 얼마 전에 아예 달랐던 애가 있는데 이 와인, Juggernaut.
음.
이 와인에 엄청나게 그냥 사나운 사자의 이 얼굴이 있어갖고 와, 이 와인 진짜 뭔가 되게 강하겠다, 세겠다 했는데 먹으니까 정말로 무슨 꽃 한 송이처럼 <laughs> 너무 섬세하고 약간 연하고 부드러운 맛인 거야.
<laughs>
맛있긴 했는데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원래는 진짜로 그걸 잘 나타내는 것 같아.
어.
자, Whole Cluster Pinot Noir. 아, 특이하다. 일단은 약간 콤콤함이 있고, 음, 뭔가 약간 젖은, 젖은 흙의 향이 좀 있고, 말 농장의 향이 살짝 있어요. 전혀 세진 않은데 살짝 있고, 약간 체리를 초콜릿에다가 살짝 담근 것 같은 향?
음.
그러니까 체리 향인데 살짝 초콜릿한 체리 향.
드셔보세요.
자, 드셔보시라고 합니다. 음, 특이하다. 일단은 이제 맛에서도 콤콤함이 조금 느껴지는 것 같고, 처음에 입에 들어갔을 때 산도가 좋았는데 약간 끝나는 게 살짝 묽게 끝나는 것 같아.
음.
그러니까 원래 일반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거는 산도가 있을 거면은 그게 끝까지 좀 이어져 갖고 끝에 그 산도가 약간 입을 딱 좀 조여주는 게 좋은데, 이건 처음에는 그 산도가 느껴지지만 끝에 가서는 많이 약해져요, 그 산도가.
음. 음. 맛이 살짝 밍밍하네요. 근데 이거 먹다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이 지금 너무 진한 걸 먹다가 먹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.
요즘에 와인들이 가면 갈수록 사실은 되게 인위적인 와인이 맛이 나는 와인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약간 이러한 좀 자연 그대로의 맛, 그냥 과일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어하는 그 진정한 winelover들이 약간 많기 때문에 이런 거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밸런스 측면에서는 살짝 좀 밸런스는 안 맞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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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헤어날 수가 없는 자, 자, 이렇게 해서 어쨌든 저희가 뉴욕에서 정말 잘 생활하고 있다는 것, 이렇게 잘 지내고 있다는 걸 전달해드리고 싶었고, 사실 정말 이 세상의 모든 게 그렇지만 정말로 결국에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떤 어떠한 힘든 상황이 되더라도, 특히 요즘 정말 전 세계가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거를 잘 이겨내는 것은 일단은 긍정적인 사고를 갖고 와인을 마시면서 이겨내는 게 방법이 아닐까.
음, 맞습니다. 기승전 와인.
자, 이렇게 해갖고 저희가 오늘 저희의 근황도 전달할 겸 해갖고 이렇게 캐주얼한 편을 하나 찍어봤어요. 그래서 저희도 잘 지내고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특히 이번에 클레어 처음으로 게스트 나온 편인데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
음.
And as always, drink a lot of wine.
And enjoy life.
Peace!
들어봐. 나는 너의 알라딘 아니야. 지켜주는 알라신도 아니야. 그저 혼자 가만히 기다리던 genie in your bottle, yeah.